안녕하세요. 날마다 새로운 곳에 도전하는 남자 이루아입니다. 오늘은 거위알을 부화시키기에 준비 좀 해봤습니다. 거위알을 부화시키는 이유는 여기 제가 운영 중인 미꾸라지 양어장에서 키우기 위해서죠. 어떤 분들은 거위가 미꾸라지를 잡아먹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거위는 물고기를 잡아먹지 않는 동물로 나와 있습니다. 간혹 물 밖에 나와 있는 물고기를 주워 먹기는 하는 것 같지만 물속에 있는 물고기를 먹이로 잡아먹지는 않는다는 거죠. 거위는 채식주의라서 풀이나 야채, 과일들을 좋아하죠. 그리고 또 하나, 양식장의 천적, 특히 미꾸라지 양식장의 천적, 왜가리, 해오라기, 생각만 해도 참 지긋지긋합니다. 제가 7년을 미꾸라지를 키워오면서 정말 지긋지긋하게 싸워온 애들입니다. 잡기도 많이 잡았고요. 이 넓은 곳에 그물을 치는 곳도 한계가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올해는 거위를 키워 이 양식장을 지키게 할 계획입니다. 거위가 있으면 다른 새들은 얼씬도 못한다는 이야기가 있어 제가 해보기 위해 먼저 거위부터 부화를 시켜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궁금한 게 있으면 꼭 직접 해봐야 하는 아주 좋지 않은 성격을 가지고 있어 제 삶에 아주 불편한 점이 많습니다. <laughs> 그래도 많은 경험을 해본다는 거, 많은 경험을 해본다는 거 인생에 있어 재산이 아닐까 생각하기도 합니다. 네, 지금 보이는 곳에서 물이 나오는데요. 이 물은 저 위에 저수지에 50mm 호스를 연결하여 동력 없이 무동력으로 압력차로 인하여 자동으로 계속 나오는 물이고요. 지금 보이는 호스는 냇가에서 농사철에 들어오는 그러한 호수 파이프입니다.
이제 부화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거의 한 10개를 구입했어요. 한 개에 10,000원씩, 좀 비싼 가격인 것 같기도 하고, 어찌 보면 또 제가 만들지 못하니까 싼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10개를 구입해서 부화기에 넣고요. 지금 보시는 거는 청계알과 일반 계란, 다 일반 계란도 12개 추가로 넣고요. 이런 식으로 배열해 가지고 부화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계란은 21일째 나오고요. 거위알은 30일째 나온다고 합니다. 해놓고 보니 이쁩니다. 네, 아주 이쁘고요. 온도는 27.5도, 아니, 37.5도 정도 맞춰 놨고요. 습도는 약 70%, 60에서 70% 사이가 좋다고 합니다. 네, 부화 잘 되길 기원하면서 저는 약 20일에서 30일은 기다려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세월은 엄청 빨리 가는 것 같았는데요. 또 30일을 기다려야 한다니까 세월이 정말 늦게 갈 것 같습니다. 30일이 빨리 지나서 우리 이쁜 거위 아가들을 보고 싶은데 말이죠. <laughs> 오늘은 봄비가 내리고 새싹들도 막 나오고요. 좀 전에 나가서 보니까 개나리도 노랗게 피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완연한 봄인가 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